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어우.
공격할 수 없습니다.
어, 친구야. 듣고 있으면 못 잡지. 옷 벗겨주시고.
공격할 수 없습니다.
사 번이 뒤에 있네. 일단 이 친구 먼저 죽이고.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Hello. 넘어지시고요. 어! 어, 쉣! 어, 쉣! 야, 앞, 앞 틀리면 안 돼. 어, 뭐야. 이리 와이! 와! 아, 지금 또 렉 있다, 또. 에이, 이거나 먹어라, 이씨. 일단 옷 벗겨놓고.
거리가 너무 멉니다. 거리가 너무 멉니다.
<laughs> 거기 멈춰있어! 상처 먹었다.
대상이 거리가 너무
멈춰있어! 가만있어. 어, 잠깐만. 가만있어, 가만있어. <laughs> 안 돼!
거리가 너무 멉니다.
내가 잡아야지.
잘못되었습니다.
아니요, 갑자기 뭔가? 나만 이렇게 느낀 게 아니구나. 어, 씨, 잠깐만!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아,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들어와이. 맞다이 해! 안 되겠다. 한번 쫄 필요가 있다, 이건.
잘못된 대상입니다.
어, 이 사람 세네. 맞딜? 아유, 셀만하네. <laughs> 씨, 어쩐지 세더라. 땅. 이거는 치유를 패야 되는데?
와, 빈강 지렸다. 스턴 빡! 거기서 부활을 한다고? 거기 가만있어. 어어?
대상이 너무 멀리.
어쩌실 건데요? 부활한다고요? 어, 뭐야, 어, 뭐야? 죽을 뻔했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듭니다, 공떡이님. 파떡이 데리고 오세요.
멀리 있습니다.
어, 잠깐만. 세 명은 좀. 죽어이!
잘못되었습니다.
어, 한 명 어디 갔어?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도망갔구나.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앞에 마검성. 아우, 참아. 총이 참아. 아니, 저 상치 참아, 일단. 아싸, 저항했다. 뒤에 보고 있다가 들어가서 꽉꽉꽉 같이 해주고, 일단 옷 벗기고 피 채우고.
거리가 너무 멉니다. 대상 공격 거 대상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아, 뭐야, 일 번 때려야지. 아우, 치유, 씨. 나 안 때리나? 안 때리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총에는 Z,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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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가 아니라 뭐냐 이거. Z키 씁니다.
대상이 잘못된 잘못된 대상입니다.
Let's go! 바로 옷 벗기기. 와, 이 사람 계속 와. 마즈세 쏴. 오케이. 봉쇄 저항했고요. 면상궁 아니다. 붙어서 면상궁 스턴 빡! 이리와. 돌면서 앞에 주고, 인코스 돌면서 뒤에 봐주고, 아, 거리가 뒤에 봐주고, 넘어져! 안 됐고, 아우 씨. 앞에서 호범님 뛰어나오고 있고요.
할 수 없습니다.
일단 이 사람부터 잡아주고, 타겟 없애주고, 이 사람 규모값 없으니까 너무 때려주고,
대상이 너무
앞으로 갔다가 스턴 빠 해주고, 죽여주고, 님도 죽어주고,
너무 멉니다.
뒤에 두 명, 이 사람만 잡으면 된다. 꽝꽝꽝 해주고, 늘무 들어서 때려주고, 도망가주고, 제발!
거리가 너무
제발! 제발! 들어와, 들어와! 스턴 빠!
거리가 너무 멉니다.
<laughs> 어, 씨발, 잠깐만. 내려가서 한 번 더 앞으로 가지고, 봉쇄 한 번 넣어주고, 삥 났고, 큰일났다, 큰일났다, 진짜 큰일났다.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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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기화 해주고, 안 됐고, 어!
거리가 너무 멉니다.
넘어져이! 맞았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 오네?
대상이 너무
이거 봐, 딜 똑같다니까? 말이 안 됨.
잘못된 대상입니다.
근데 앞에는 맛살. 올 거야? 오네? 내가 눈치가 조금 더 빨랐죠? 아, 이거 참 애매하네, 정말. 너프를 한 거긴 한데. 우당탕탕탕, 우당탕탕탕, 우당탕탕탕. 어, 뭐야? 오! 센 거 보소? 어, 더 센 거 보소? 오, 이거 안 죽었네. 이거 너프 때문에 안 죽었다, 이건. 침묵 나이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laughs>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아, 이거 렉 뭐야? 아씨.
대상이 너무 거리가 너무 멉니다.
어, 뭔가 스킬 쓸 때 렉 걸리는데?
대상이 너무
또 넘어져이? 또 스턴 걸려이?
대상이
<laughs> 야, 이거 개 좋은데요?
대상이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laughs> 계속 스턴 걸리네. 안돼, 안돼. 저항 나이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나이스. 연상공. 늘무수압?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봉쇄?
거리가 너무 멉니다.
스턴 빠! 아주 맛있고요. 앞에 삼 번 또 있다. 또 때려야겠다. 보안 스턴으로 잡자.
대상이
좀 씹! 꽝꽝꽝. 오씨. 잘, 잘 버티네, 이 사람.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니, 누구야, 하신?
대상이 너무 멀리
아, 이 사람이구나.
공격할 수 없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이런, 씨. 스턴 빠!
공격할 수
늘무수압 해주고.
거리가 너무
아우, 씨. 빠른 거 보소? 으악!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오, 자신있게 오는데요? 때려줘. 옳지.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laughs>
거리가 너무
이걸 때려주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안 돼! 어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생존기가 없는데?
맞지 않습니다.
어, 도망가면 나야 좋은데? 이 사람 잡아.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어, 저 사람 죽었고. 스턴 빠! 총이 없잖아. 빠방, 빵, 빠방, 빵. 어, 씨, 끝도 없노. 붙어서 넘어지기, 빵! 어, 스턴 딱 들어가시고. 제발! 피 빨자. 휴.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다 죽었네? 김태호 피디 이리 오고 넘어지시고 비늘모로 때려주고 빵 빠방 빵 빠방 빵 빵 빵 빵.
공격할 수 없습니다.
저거 앞에 뭐야? 어! 아, 앞에 사다리 뭐야? 아, 디그다 행님! 와씨! 디그다 행님한테 목 따였다. 이거 검성님 오면 안 될 텐데? 어, 진막을 어떻게 올렸어, 이걸?
습니다.
빠른데요? 오호! 십! 아, 까비. 오, 쉣. 혼자야? 그러네. 일로와봐. 인코스 돌면서 님은 슬로우 걸리시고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싹 벗겨주시고, 으아! 면상궁 박아주고, 그 몹을 쳐야지. 날 때리지 말고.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laughs> 으악!
거리가 너무